지난해 오월 광주 북구의회 내부에서 김형수 의장 등 의장단으로부터 갑질을 당했다는 직원들의 신고가 접수되면서 파문이 일었습니다. 발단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사 주년 국립묘지 참배 후 가진 점심 식사 자리였습니다. 일부 직원들이 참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의장단은 최고 수위 징계를 검토하겠다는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모친상을 당해 사전에 불참 의사를 밝혔던 직원에게까지 이러한 발언이 나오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취재 결과 북구의회 내갑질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지난해 일월에는 김형수 의장이 직원에게 연말정산을 강요하고 거부하자 심한 욕설을 퍼붓거나 술자리 후 수행 직원에게 심야까지 대기를 강요하고 주말에도 사적인 업무를 지시했다는 신고가 지난 이월 갑질신고센터에 접수된 바 있습니다.
그 수행 그 직원한테 세탁물도 다 맡기고 밤이면 모임 있으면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대기시키고 일요일, 토요일도 없고
음. 음. 음.
오늘 들어본께 사람이 아닙디다.
제보자는 수행 당시 세탁물 처리나 늦은 시간까지의 대기, 주말에도 이어지는 업무 지시 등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직원은 진정성 있는 사과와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고 있지만 상황은 여의치 않은 듯합니다.
사과를 일 년 넘게 안 했으니까. 근데 이제 안 해, 안 했으면서 했다고 또 주변에다가 이야기가 돼가지고 그 당사자가 오히려 그 의원들 사이에서 안 좋은 저, 저 사람으로 몰리고 막 이제 이러고 있는 상황이라.
음. 음.
이에 북구의회는 지난 이일 윤리심사자문위원회를 열어 김 의원에게 출석정지 삼십 일과 공개 사과를 의결하고 윤리특별위원회로 이첩했습니다. 최종 징계는 윤리특별위원회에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광주 북구의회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갑질 행위 근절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을 상정시키며 공직사회 내 부당 행위 근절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의회 내부에서 이러한 갑질 논란이 불거지면서 해당 조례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구의회 인사 독립 이후에도 여전히 권력 남용과 폐쇄적인 조직 문화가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픽처 에이아이 강수정입니다.